그다음에
이걸 어떻게 했습니까, 신발을?
신발 밑에만 칼로 도려냈어요.
아, 깔아내고.
헌 신발들 많이 있잖아요, 사람들.
그렇죠. 맨발 걷기 얼마나 하셨는데?
저는 한 지금 3년째.
3년 차.
네.
아,
겨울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했어요.
아, 요 신발 덕분이네.
그렇죠. 10분만 추워요.
예.
양지 땅.
예, 예.
양지 땅 만져보면 따뜻한 땅이 있어요.
예, 예, 예.
11시에서 2시 사이에.
예, 예.
그 사이에 하면은 할 수 있어요.
예. 예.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데?
저는 환갑이에요.
뭐가 좋아지십니까, 맨발 하시고?
저는 뇌출혈이 났었거든요. 3년, 4년 전인가.
아, 예, 예. 예.
그때 났는데 그 이후로 이제 회복이 빨리 됐죠.
아,
맨발을 걸으면은 행복해.
<laughs> 예.
<laughs> 회장님 아시겠지만 행복해서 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좋아지기도 좋아지는 거는 기본이고 행복하니까.
심리적으로.
네.
발바닥 한번 보십시다. 이게 따뜻합니까, 겨울에?
네.
아,
왜냐면 여기를 여며주잖아. 바람이 안 들어오게.
그러니까 참 아이디어가 좋네. <laughs> 이야, 발등을 확실하게 감싸는 거네.
그리고 저기 발등을 이렇게 내놓고 걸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시는 분들한테도 좋아요.
예. 예. 아,
네. 이 신발이 3년 전에 뚫은 신발이에요.
예, 야.
근데 이거 5,000원 주고 우리 딸이 고등학교 때 샀던 거거든요.
예, 예.
신발장에 묵혀있던 거.
아, 참.
네.
기발한 아이디어시다.
<laughs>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게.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요?
인터넷에서 샀어요.
샀어요?
응, 발 뚫려 있고요.
이게 가을부터 겨울까지 신는
아.
따뜻하게.
예, 예. 아니, 이게 언제부터 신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갖고 왔어요 지금.
오늘 처음 신는 거예요.
아, 맨발 걷기 얼마나 하셨는데? 맨발 걷기 얼마나 하셨는데?
얼마 안 됐어요. 네 번째밖에 안 됐어요.
저. 발.
오케이. 야, 우리 빨리 서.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이게 좀 보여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알았어, 알았어.
발바닥 이거.
발바닥.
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양말 잘랐네.
네. 아니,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본 거 어떤가 하고 그냥.
발등을 좀 따뜻하게 하시려고 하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그죠. 발가락하고 발등 좀.
맨발 그게 얼마나 하셨는데?
6월 달부터 지금.
6월 달부터.
네. 회장님 뵙고 싶었어요. 아, 몸이 너무 많이 좋아져가지고. 담낭 사기거든요.
담낭암 사기.
네. 여기 요만큼 울고 못 올라왔어요.
예, 예, 예.
그 회장님 운동, 저기, 많이 뵀어요. 알먼 마라톤에 제가 3종 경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아, 철인 삼종도 하시고. 추운데 이제 겨울에 걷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시범을 이렇게.
그렇죠. 테스트를 계속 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보고, 신발로 해보고, 계속 해보려고.
신발도 해보고.
예.
참 많은 분들이 야, 이 겨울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네.
네, 테스트 한번 해보고, 계속 하루하루 그냥 가지고 나와가지고 한 번씩 해보려고.
아, 해봅니까?
네.
예.
아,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